한덕수 장관은 그 비상계엄 관련 국무회의의 요건을 충족하였느냐 이런 질문에
뭐 전라도라고 얍삽한 줄 아나? 경상도 얍삽하면 십일 도 알겠나?
네,
내 안 카드는 전에부터 전라도로 광주가 좀 강하지, 그 외에는 전북 전로는 굉장히 순하다 안 카나.
간담회 정도 이렇게 말씀을 홍장원 전 국정원 일 차장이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 지시가 있었다는 홍 전 차장의 진술이 다시 한번 검증대에 오른 겁니다.
내 그, 그, 그 뭐고 노가다 하고 안 카드나 경상 그게 전부 다 살기가 한결, 한결 좋아지고
이번 기회에 제가 받았고 도와 지원
대,
그래야만은
이렇게
대구 새끼들이 더 나쁜 놈들인데.
전부 다 돈 욕심이 나가지고 더한 길 알겠나?
하지만 지난 십팔 일 증인으로 나온 조태용 국정원장은
군대에서도 시,
익산,
체포 대상
군,
익산 가가지고
적힌
군대에서도 대구 새끼들이 더 괴롭히고 지랄. 같은 고향 새끼 더 괴롭히고 지랄하던데.
익산 가가지고 노가다 할 적에
차장 주장을 조지호
논에 들어가가 하마.
비상계엄 당시 윤 대통령.
십이월 십육일 당대표직에서 물러난 한 전 대표가 육십삼 일 만에 목소리를 낸 것입니다. 이날 한 전 대표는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지난 두 달 동안 많은 분들의 말씀을 경청하고 성찰의 시간을 가졌다며 책을 한 권 쓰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머지않아 찾아뵙겠다며 아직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라고 덧붙였습니다. 한 전 대표가 정계 복귀를 예고하자 윤상현 국민의힘 의원은 견제하는 목소리를 냈습니다. 윤 의원은 한 전 대표를 향해 대통령의 시간을 빼앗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에이구, 니나 나가래. 뭐, 윤상현, 씨. 지랄하고. 너가 뭐, 씨, 잘해가지고 국민들이 하나 지랄아. 한동훈이 그래 막아줬으니까 지금 저런 사람 나가 하는 기지. 아이고, 정신 차려라, 씨. 전두환 사회하다가, 씨. 전두환이 그 정치하지 말고 도망 나와가지고 진짜 또 롯데가 장가간 놈이, 아이고, 씨. 얍샤리 하에 생기가 하는 짓도 임마, 니는 똑같다, 임마. 니, 니나 나가라. 쪽팔린다. 기 나가야 돼. 너 빨리 기 건성도하고, 저, 씨. 건, 건 세발이하고 니하고는 원세, 그 뭐고, 저거. 원, 원씨하고 다 나가라. 꼴배시. 너가 있는 한 씨 아무도 이제 안, 안 밀어준다. 근데 저가 잘해가 하는, 씨발 사람들이 하는 줄 알아. 병신 같은.